할렐루야. 오늘은 방콕 묵상 5월 소그룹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19장 23절에서 39절의 말씀인데요. 다 함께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먼저 오늘 말씀의 배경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침내 죄악으로 가득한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롯이 빠져나오자 소돔과 고모라에 유황과 불을 비같이 내리십니다. 외적으로는 풍요롭게 보였던 소돔과 고모라 땅은 순식간에 잿더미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롯이 지금까지 쌓아왔던 모든 것들 또한 한 줌의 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뒤를 돌아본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럼 본문 연구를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1번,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롯이 소알 땅으로 들어가자 하늘에서 유황과 불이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비같이 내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와 같이 떨어지는 유황과 불로 인해서 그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땅에서 난 모든 것들이 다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늘에서 유황과 불이 떨어졌을 때에 소돔과 고모라 땅은 아비규환이 되었을 것입니다. 세계 제2차 대전 때 B-52라는 폭격기가 엄청난 폭탄을 싣고 하늘에서 그 폭탄을 쏟아내었을 때에 그 폭탄이 투하된 곳은 잿더미로 변했듯이 유황과 불이 쏟아진 소돔과 고모라 땅은 지금도 잡초 하나 나지 않는 황폐한 땅으로 남아 있습니다. 2번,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아브라함은 그 시간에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눈을 들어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연기가 치솟아 오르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모습을 눈으로 지켜보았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초토화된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보면서 아브라함은 두 가지 생각이 공존하지 않았을까요? 먼저는 진노 중에서도 자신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셔서 롯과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과, 또 하나는 하나님의 심판의 엄중함을 보고 두렵고 떨림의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의 말씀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3번, 롯의 가족들이 멸망하는 소돔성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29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롯과 그의 가족들을 친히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드리는 중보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으며 진노 가운데서도 당신의 종의 기도를 들으시고 택한 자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기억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하신 심판은 반드시 반드시 이루어진다. 둘째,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은 죄인의 최후는 심판과 멸망뿐이다. 셋째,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자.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시대도 소돔과 고모라 때와 같이 죄악이 관영한 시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그 죄에 대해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나라와 민족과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을 멈추지 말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